앞에 하고 여기서 하면 되지. 한번 내가 이제 중력을 보여줄게요.
네. 네.
자, 다리를 키높이로 차보세요.
키높이요?
차서, 아니, 테레비 보이게 멈춰보세요. 멈추시래요. 키높이를 차서 멈추래요.
멈춰야지.
됩니까?
안 됩니다.
나는 그거를 하루 종일 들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애들이 사진 찍고 이러니까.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키높이로 찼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차서 이렇게 뭐 이렇게 멈춰 있어요. 하루 종일. 아니, 그냥 지금 내 구두 때문에 넘어졌는데. 아니, 이걸 다리를 들고 하루 종일 이렇게 들고 있단 말입니다. 키높이로. 한번 차보세요. 그게 되나? 아니, 내가 중력을 멈추는데 이 중력을 잡는 이것이 말입니다.
네네.
간단한 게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 시작.
한번 같이 해보시겠습니까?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제가 더 오래.
못하시잖아요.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자, 아니, 그냥 높이 들고 있어 보세요.
네. 하나, 둘.
둘, 셋. 자.
제가 더 오래 있었어요.
아니, 오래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는 잠깐 내리잖아. 다리가, 자, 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높이 들고, 이렇게 있으세요. 들고, 그래, 이렇게 두냐고요. 이렇게 들고 있어요? 아, 이거는 내가 구두가 미쳐가지고 해서 그런데. 응?
제가 더.
아니, 오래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선생님, 우리 아나운서 같이 들고 있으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그러면 허경영 대표님 이거
높이 드는 거야.
네, 지금.
한번 해보세요.
중력을 조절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응.
저는 키리를 신고 있어요.
응, 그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래. 또 이제 내가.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그래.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거. 자, 다리를 올려주세요. 무릎까지만.
요거?
네. 앙.
앙.
이걸 좀 오래 하실 수 있으시죠?
그래. 그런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자, 여기 올라와요.
여기 올라가라고요?
근데 다리 올리는 거 오래 안 되네요.
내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올라왔죠? 자, 보이죠? 자, 봐. 올라와요. 재밌잖아요. 뭐, 이거는 나중에 녹화해서 빼든지 올리든지 그건 알아서. 자, 봐요. 공중부양을 할 때 이게 기본 자세예요.
네.
네.
자, 손을 주먹을 말아 올려요. 이렇게 올렸죠.
네.
이렇게 올리면서 손을 뒤집어요. 뒤집었습니까?
네.
공기가 엄청난 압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이 공중부양 자세예요.
네.
쭉 누르면서 떠서 올라가는 건데, 잘 봐요. 잘 보세요. 자, 이제 카메라 찍혔죠?
네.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게 완전히 이게 이렇게 탁 접혔죠?
네네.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공중부양을 지금 하신대요.
이렇게.
뭐 하시는 겁니까?
자, 이래가지고 이제 잘 보세요.
네네.
하면은 좀
네.
허경영 씨 처음 만나봤는데요.
이상하니까, 정치할 사람이니까
<laughs>
공중부양 하신대요.
이런 걸 잘 안
네.
네.
하는데, 뭐 하도 별로 사진, 이걸 눈을 보고 하면 안 돼요.
우리 허경영 대표님 먼저 보여주세요.
눈을 감고, 자, 이렇게 눈을 감고, 근데 이게 이제, 이거는 가부좌 공중부양입니다.
눈을 감고.
공중부양이 3단계가 있어요.
네.
내가 이제 2단계까지 지금 이게 이 스프링 같잖아요, 다리가.
네.
이게 이리 올라갑니까?
대표님 빨리 공중부양 좀 떠주세요.
자, 그렇죠?
네네.
한번 해봐요.
네, 이거는 제가 지금 도저히 안 되는 것
1분 지났어.
불가능하죠.
같은데요.
근데 문제는
네네.
못 하시나 봐요.
모든 사람이 불가능한 겁니다.
컷.
네.
밑에까지, 손을 밑에까지 쭉 밀어, 공기를 밀어요. 공기를 밀어서 이렇게 하면 나중에 몸이 이렇게 뜨는 겁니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떴다가 떨어지는 거예요.
오!
자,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제가 더 오래 있었습니다.
아, 그 오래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한번 하고 툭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렇게 반복해야 돼요.
아,
그래서 이게 뭐 전혀 공중부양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자, 장승희 아나운서. 알았다고 좀 해요. 좀 알았다고.
알겠습니다.
이제 이해된다고.
어차피 뭐 잘라내겠지만은.
역시 공중부양을 진짜로 하시는군요.
실제 합니다.
네.
그, 아까 하시는 그게
예.
일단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확인은 못했지만.
굳이 그럴 때 이 악플 자체를
예.
네.
실제 서운하지 않다. 그래서 내가 X를 든 거예요.
다 품을 수 있다.
뭐 나를 이해 안 해줘도 좋고 언젠가는 여러분이 이해한다.
알겠습니다. 네.
예.
내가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